안녕하세요. 미네르 오분톡톡의 장육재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완벽한 실리프팅 해보기나했어? 입니다. 이봐 해보기나했어? 이 말씀 유명하죠. 어, 고 정주영 명예회장님이 어, 새로운 사업에 진출할 때마다 그 부하 직원들이 여러가지 문제로 난색을 표하게 되면은 하셨던 말씀 중에 유명한 어록입니다. 그래서 불굴의 도전 정신으로 오늘날의 현대그룹을 세우신 분이죠. 어, 오늘 내용은 제가 두 부류 분들에게 제가 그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부 성형외과 원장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그 뭐 실리프팅 효과 없다, 실리프팅, 실리프팅 일시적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대개 보면은 이제 아마 그 거상, 그 절개법이죠. 거상 수술을 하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요. 과연 그렇게 주장하는 선생님들께서 어, 실리프팅을 오랫동안 많이 해봤는지 그게 의문입니다. 저는 십팔 년 전부터 실리프팅을 해왔는데요. 어, 그동안 물론 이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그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인해서, 어, 그동안 많은 실리프팅 수술의 어떤 기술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녹는실이나 안 녹는실도 많이 해왔었고요. 어떤 실리프팅 부위도 이 처진 볼살뿐만이 아니라 이제 팔자주름이라든지 아니면 눈매, 아니면 이마 리프팅, 그 목주름이나 목선 라인 리프팅까지 풀 페이스 리프팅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수술 방법도 이제 뭐 이렇게 삽입하는 insert 방식, 삽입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끄집어 당기는 pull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거는 행인 방식이라든지 이런 온갖 수술 리프팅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섭렵을 해왔고요. 리프팅의 강도도 가장 강한 일 단계부터 십오 단계까지 그 리프팅 강도도 세분해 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그 효과도 녹는실 같은 경우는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그 다음에 안 녹는실인 경우에는 반영구적 십오 년 이상의 효과가 있다고 저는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리프팅을 고객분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의사가 얼마나 있을까요? 어, 현재는 저는 이제 실리프팅이 안면 거상술에 버금가는 효과를 본다고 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안면 거상술이 뭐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고, 안면 거상술의 가장 큰 단점은 이제 그 흉, 흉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실리프팅을 통해서 그 안면 거상술을 대체할 수 있는 효과를 보는 그런 리프팅을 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실리프팅 결과에 대해서 미온적인 이제 그런 선생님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봐 제대로 해보기나했어? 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부류는 일부 이제 실리프팅을 이제 하고 싶어 하시는 그 어떤 고객분들인데요. 대개 실리프팅에 대해서는 부작용을 많이 걱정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그 실리프팅은 눈, 코 수술이나 안면윤곽, 가슴 확대, 지방 흡입 이식이나 이런 수술에 비해서 굉장히 안전하고, 어, 부작용의 빈도가 적습니다. 또 그 정도도 약하고요. 대부분 쉽게 해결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대부분 이제 부작용이라는 게 이제 수술 후 부종성 음영, 이렇게 선이 보이는 거죠. 진하게. 두 번째는 이제 피부가 울퉁불퉁하는 거. 세 번째는 이제 그 딤플, 볼페임이거든요. 근데 그 세 가지가 대부분인데, 대개 이제 이 부종성 음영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피부선이 다 있습니다. 없는 사람이 없거든요. 다 피부선이 있는데, 이제 이게 이제 이 리프팅한 부위에 이제 수술 후에 붙게 되면은 이 피부선은 위, 위축이 돼 있어서 붙지가 않고 위아래 푹신푹신한 피부가 붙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형태로 보이는데, 사실 이거는 부작용이 아니고 수술 후에 하나의 현상입니다. 현상. 그래서 이거는 그냥 두면 저절로 좋아지거든요. 붓기가 빠지면서. 두 번째는 이제, 어, 피부가 울퉁불퉁해지는 요철 현상인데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게 피부의 표면을 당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피부의 어떤 깊은 곳에 살을 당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좀 이렇게 표면에 시술 직후에 울퉁불퉁해질 수 있지만은 이 또한, 어, 특별하게 마사지 안 해도 다 좋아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딤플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딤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이 붙을, 붙을 때 크게 웃다가 이제 찝혀서 이제 생기는 현상인데요. 그것도 이제 생기시면은 뭐 빠른 시일에 병원에 가시면은 아마 시술했던 선생님께서 뭐 대개 보면 오 초면 오 초, 십 초면 다 해결할 수 있는 그 간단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걱정할 게 없어요. 이제 일부 선생님들께서는 뭐 미니 거상술이라든지 미니 리프팅이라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미니자가 들어가시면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 리프팅 하려면 확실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그렇게 이제 뭐, 뭐 살짝 올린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낭패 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사실은 가벼, 가벼운 자연스러운 리프팅을 원하시지만은 수술 결과가 나오면은 사실 굉장히 수준이 높거든요. 굉장히 갸름하고 샤프하고 간결하고 세련된 얼굴을 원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리프팅 하려고 접근하시게 되면은 자연스러움보다는 확실한 리프팅을 추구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객분들이 또 걱정하시는 게, 이제 내가 실리프팅을 하고 싶은데 실리프팅 하고 나서 나이 먹어서 거상술을 하려고 하는데 그 실리프팅 했던 게 좀 문제가 되지 않으려나 이런 걱정을 또 하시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마 거상술을 나중에 하시더라도 그 거상술을 하시는 선생님께서 실을 다 충분히 제거하실 수 있고 또 그게 수술에 큰 그 방해 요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거상술 필요 없이 녹지 않은 실 리프팅으로 효과를 계속 봐야죠. 십 년, 이십 년 정도 효과를 보셔야지 그걸 나중에 뭐 그 거상술, 절개법인 그 거상술을 그 어떤 예상을 하고 하시는 거는 좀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그 이물감에 대해서 걱정하시더라고요. 이물감이나 뭐 효과에 대해서 걱정하시는데, 그 이물감 같은 경우는 되게 그 느끼신 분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이제 아주 그 아주 희귀하게 가끔 이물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경우는 이제 실이 겉으로 나와서 수많은 시간이 지나거나 아니면 이제 수술 초기에 좀 이게 표정 때문에 실, 실이 겉에 나와서 이제 겉에서 느끼는 거지 피부 안에서 이제 이물감을 느끼는 경우는 드물고요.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이제 그런 걸 느끼길 수도 있, 있기 때문에 뭐 가능성 많지 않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 실을 제거하실 수 있는 그런 유능한 선생님한테 시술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리프팅 손님이 오시면은 제가 직접 삼십 분 이상 충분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 삽입하고자 하는 실의 어떤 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 부작용이 생기면은 이런 이런 게 있고, 또 부작용이 생기면은 이렇게 이렇게 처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 후에 관리를 어떻게 할 거고, 이런 거를 저희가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또 질문을 충분히 받거든요. 그래서 실리프팅 하시려고 계획을 잡은 부-, 분들은 어, 어떤 그 병원에 상담 실장님하고 상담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도 이제 그 수술하는 그 선생님하고 충분히 설명을 하고 듣고 또 질문도 많이 하고 또 그 시술한 선생님께서 얼마나 자신감 있는지 이런 걸 면밀히 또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떤 그 병원의 어떤 뭐 인테리어라든지 규모라든지 아니면은 뭐 금액이나 이런 할인 행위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얼굴 맡기는 거기 때문에 시술하시는 선생님이 얼마나 실력이 있고 얼마나 잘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실력 있는 선생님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다시 저는 결론적으로, 어, 실리프팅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봐, 제대로 찾아보기나 했어? <laughs> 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